오늘의 루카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느님 사업의 시작으로 본인께서 가시기 전에 앞서 보낸 그 일흔두, 일흔두 제자, 어, 어, 딴 음, 성경에는 일흔, 일흔이라는 데도 있어요. 그래서 그렇지만은 일흔두 제자들이 돌아온 후 성취감에 흥분되어 있는 그들과 나누신 말씀이시죠. 또 그들을 맞으며 극히 기뻐하시는 예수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 아기 예수의 테레사, 테레사 오브 리주, 아, 소아 테레사라기도 하는데 그 성녀와 함께 선교의 수호 성인인 프란시스 하비에르 성인의 기념일에 꼭 맞추어진 복음 말씀 같습니다. 옛날, 어, 한참 됐는데요. 성지 순례로 프랑스 파리 외곽에 있는 한 조그만 성당과 조선 땅에서 그 순교하신 외방 선교의 성인 신부님의 생가를, 생가를 방문한 그날이 새롭게 생각납니다. 집이랄 게 어디 집입니까? 두 칸이에요. 옛날, 옛날이니까. 그렇지만은, 어, 한 칸에는 말들이 살고 한 칸은 큰, 큰 가족이 한 방에서 살았습니다. 근데 그 형제들 중에서 가장 공부를 잘한 아들이기 때문에 그 한 아들이 신부가 됩니다. 신부가 되어서 그 미제 나라, 그 무슨 아이디어가 있겠어요? 그 먼데 먼 조선 땅에 옵니다. 음, 순교당하시죠. 그런 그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해서 그 낯선 먼 길을 걸어간 이런, 이런 분들, 그들 삶의 봉헌으로 지금 우리가 있게 되었음을 깨달으면서 성인들을 위해 또 그분들을 위해 통하여 우리는 기도합니다. 또 이와는 다른 일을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의 테레사께 맡기셨죠. 수녀원의 은둔, 은둔 생활 속에서 성녀의 기도와 글은 그 얼마나 많은 이들을 교, 교회로 돌아오게 하였습니까? 특히나 그 성녀께서 끊임없이 기도해 준, 회개를 기도해 주신 그 성녀의 덕분으로 많은 죄인들이 교회로 돌아옵니다. 이 두 분의 일생을 보며 우리 교회의 발전은 또 우리 자신의 신앙은 내적인 성장과 열정적인 행동 참여가 함께 가야 됨을 새롭게 깨닫게 하여 줍니다. 이 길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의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.
아드님 예수님께서 아버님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. 그리하여 우리는 하느님 사업에 쓰기에 불려진 영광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.